자, 연기자 내고.
大冒険の始
나도 티비 진짜 오늘 빨투 이마에 찍어줄까? 너무하네. 아니, 돌려달라 그러니까 별로 안 이상한데?
無駄だもんね。
어, 나는 별로 안 이상한데.
今の値は止められない
애들아 빨투 타임 간다. 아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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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너무, 아, 아, 열두 개. 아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, 미안해. 요런 거는 여러분들 모든 걸 다 걸어줍니다.
사수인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어.
나도 노래 안 부르면 오늘 머리카락 백 개 빠진다 후후.
나도 노래 안 부르면 오늘 머리카락 다 빠진다고. 후후. 아, 사승. 아유, 쿠키 네 개 감사합니다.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노래를, 아, 제가 진짜 너무 못 불러가지고, 저도 노래에 대한 콤플렉스가 좀 있어가지고, 아우, 야, 피닉스가 지금, 아, 아, 모든 걸, 모든 걸 다, 다 걸었는데, 여기. 자, 용기병 하나 뽑고요. 야, 모든 걸 뽑으면은, 아, 뽑았으면 되죠, 여러분들. 뭐? 아, 드로우 하면 되지. 예, 뽑았으면 됩니다. 뽑았으면. 아, 누가 부른 거예요? 아, 먹삼촌이 부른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머리카락 더 많이 빠지실 거예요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차피 빠질 머리카락 좀 더 빠져도 되고요. 아, 덜 빠져도 되고요. 요런 이제 해탈을 했습니다. 어차피 빠질 머리예요. 예. 어, 삼촌 어차피 빠질 머리입니다. 가만히 생각해봐. 어차피 내일 모레 빠지거나 뭐, 어, 한 달 뒤에 두, 열 개 빠지거나, 어, 그 다음에 내일 열 개 빠지거나 필요 없어. 어차피 빠질 머리인데. 어, 자, 용기병 갑니다. 촉!